<laughs> 그러면 이렇게 되면 제가 진 거예요?
네! 아, 그러면 벌칙이네요.
음. 똑똑하네. 벌칙이 뭐예요?
파돌리기.
뭐, 뭐, 뭘 돌려요?
파돌리기 송.
파돌리기 송?
네.
파돌리기 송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좀만 보여주면 안 돼요?
그럼 제가 똑같아지나요?
<laughs> 어? 아니, 조금만 보여줘. 조금, 조금만. 어.
방송에서 부르는 거 봤는데.
어. 한 소절만, 한 소절만. 아, 안 넘어가네요.
아, 아.
자, 그러면은 제가 벌칙으로 파돌리기 송 해볼게요.
네.
그러면 이거 율동해줘요, 율동.
저 좀 모르는데.
이렇게라도 해줘, 이렇게. 빨리빨리. 그래야지. 나 혼자 뻘쭘하게 하면 이상하잖아요.
<laughs> 그렇네.
어, 빨리.
그럼 도티님이 해줘요.
이, 이렇게, 이렇게 해줘.
율동.
나도 할 테니까 같이 이렇게.
<laughs>
노래 부르는데 이렇게 해야지. 빨리, 빨리. 자, 손, 손, 손.
네.
시, 시, 시. 따라따따, 따림바리, 바리바.
아, 왜 가사가 없어요? 왜 시작할?
디비디비디, 스텐. 가사를 잘 모르겠네.
아.
땡단도 다라리빠빠 빠림바리 바리바리 비리비리비디비 댐담도 와라림밤 댐단데 야로 바라바두 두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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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야부.
잠시만요.
<laughs> 어, 그래요, 그래요.
저도 한번 불러볼까요? 아라차차 리비리비리 빠라링간댕간댕간도 와라리 빠빠리 빠리 빠리 리비리비리 샌덴단도 와라링간댕간데야로 와라바데다두두 데야부 아리빠링간댕간도 다다다두구두구 데야부.
오, 잘한다. 어떻게 외웠어요?
제가 도티님 어 캠코드 방송인가 잠들님 캠코드 방송인가 보다가 어 노래가 재밌어가지고 어 어, 그 네이버에 내 가사 검색해서 어, 계속 부르다가 외웠어요.
어, 네. 네. 어, 어. 네. 아, 알겠어요. 마이린 짱짱.
<laughs> 감사합니다.
그래요.
네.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저는 또 다른 재미있는 보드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마이린TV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도티님 채널도 가서 한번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
또 만나요.
그럼 안녕!
안녕. 뿅.